들어와, 들어와, 구독 들어와. 안녕하세요, 규프로입니다. 이 클럽 헤드를 잘 던져주셔야 몸에서 만들어진 파워를 공에다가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원래 휘두를 수 있는 속도보다 이 던져짐을 추가해주면 더 빠르게 클럽을 휘두를 수 있기 때문에 파워 전달 그리고 비거리까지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거의 더 나아가서 이 클럽 헤드를 던져주시면 이 팔로우스루 구간에서 양팔이 쭉 펴지게 돼요. 왜냐하면 이 클럽 헤드 던져짐에 의해서 원심력이 만들어집니다. 원심력. 이 클럽 헤드가 저쪽 타겟 방향 쪽으로 쭉 뿌려주려고 하는 원심력. 그러면 내 몸은 잘 버티고 있고 또 클럽을 잘 잡고 있으면 팔은 어쩔 수 없이 중간에 매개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쭉 뿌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에다가 정확한 파워 전달해 줄 수 있는 타이밍, 그리고 헤드 스피드, 마지막으로 타겟 방향으로 쭉 뿌려지는 팔로우스루까지 이 던져지는 동작에 의해서 모든 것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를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던지기 동작인데요. 이 던지기 동작을 잘 해줄 수 있는 비밀이 바로 이 오른손 약지 중지, 이 두 손가락의 비밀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두 손가락이 어떤 역할을 해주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중지 약지를 사용해서 클럽을 최대한 빠르게 던져 보겠습니다. 자, 이 빠른 던지기 동작의 과정을 천천히 보여드리면요. 먼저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전환을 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미 1차적인 lagging이 이루어지면서 이 잡고 있는 중지 약지와 손바닥에 연결되어 있는 경계선, 이 부위에 1차적으로 클럽의 힘이 가해지게 됩니다. 느낌이 가해져요. 그 2번은 클럽을 던질 때 이제 힘이 더 가해지겠죠. 어디로 넘어가게 되냐면 검지와 손바닥이 연결되는 이 부위 2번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먼저 1번은 중지와 약지 손바닥 경계선, 2번은 검지와 손바닥 경계선, 이 부위에 2차적으로 최종적으로 던져지는 겁니다. 1번, 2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1번, 2번. 자, 그래서 약지 중지로 클럽을 잘 잡아주셔야 던지는 동작을 할 때 클럽이 1번 부위에 먼저 견고하게 닿아 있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2번 부위로 넘어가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립을 잡고 해보겠습니다. 자, 클럽을 던지실 때는 1번, 2번인데 이 약지 중지에 더 견고함을 유지해 주면서 항상 1번을 선행해주고 그 다음에 2번으로 던지시는 겁니다. 1번, 2번, 1번, 2번. 자, 그렇기 때문에 클럽을 던지실 때는 이 중지 약지로 던지셔야 합니다. 엄지, 검지로 견고하게 잡으시면 안 돼요. 항상 중지 약지로 견고하게 잡아주셔야 정확하게 클럽을 던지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중지 약지의 견고함을 기르기 위한 좋은 연습 방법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이 골프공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여러분 실제로 이런 골프공을 한번 약지 중지로 이렇게 쥐어보세요. 아마 굉장히 생소하실 거예요. 만약에 쥐게 된다면 많은 분들이 뭐 공 던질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 검지와 중지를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지만 골프 스윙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오른손 중지 약지에 비밀이 있는 거니까 이 중지 약지에 딱 껴서 공을 잡아보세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실제로 야구는 아니지만 저희 골프니까 공은 땅에 있죠. 쳐야 될 공이 땅에 있다 생각하시고 백스윙에 올렸다가 이 약지 중지를 사용해서 공을 땅에 던져보는 겁니다. 이렇게 백스윙 올렸다가 약지 중지를 사용해서 탕. 근데 이 잘못 던지시는 케이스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 던지기 이 검지 중지로 던지면 되겠네. 이렇게 검지 던지로 던지게 되면 실제 스윙에서 어떠한 미스 유형이 나오게 되냐면 아까 제가 순서가 어떻게 된다 했죠? 1번 중지 약지를 타고 2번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바로 2번으로 가서 던지신 분들이 있어요. 2번으로. 이걸 흔히 저희가 캐스팅이라고 하죠. 너무 클럽을 빨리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뒷땅성으로 나오는 이 2번으로 바로 가게 되는 겁니다. 1번 타지 않고 2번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공 던지기 할 때 항상 중지 약지로 먼저 잡아주고 1번 부위에 힘이 가해진 느낌을 갖고 그 다음에 공을 던져주는 연습을 하셔야 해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저희가 공을 던질 때, 실제로 공을 던질 때 손목이 살짝 꺾였다가 다시 풀리는 동작이 있잖아요. 골프 스윙도 똑같습니다. 골프 스윙도 백스윙 top에 올라갔다가 꺾인 상태에서 던져줘야 해요. 하지만 뭐 공 던질 때 이렇게 던지신 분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 던질 때도 너무 뻣뻣하게 손목을 쭉 핀 상태에서 던지는 게 아니라 살짝 손목을 꺾었다가 내려올 때까지 이 꺾인 각을 유지해주고 그 다음에 던져주는 거죠. 뭐 타겟에 던지는 게 아니라 공의 포지션에 그 공을 던져보는 겁니다. 굉장히 어렵네요. 공을 공에 던진다. 하지만 느낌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연습이니까 공을 딱 쥐고 백스윙 top에 올라갔다가 약간 손목이 꺾여 있겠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다시 공 쪽으로 공을 다시 던져보는 겁니다. 자, 약지 중지로 던지기 동작을 좀 한번 연습해 보셨잖아요. 그럼 실제로 이제 구독자분들 입장에서 제가 연습을 한번 해본다면 먼저 이렇게 공을 3개 또는 4개 정도 그냥 왼손에 이렇게 쥐어주세요. 뭐 여성분들은 3개 또는 남성분들은 4개 정도 이렇게 4개 정도 쥐어보시고 항상 약지 중지로 약지 중지 잡아주시고 올렸다가 살짝 손목 꺾어주고 꺾어준 상태에서 던져주고 다시 잡고 올렸다가 던져주고, 이렇게 3번 또는 4번 정도 툭툭 공을 던져보세요. 뭐 어느 스팟에 정확하게 맞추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편안하게 자꾸 던져주세요. 그러고 나서 다시 클럽을 잡고, 클럽을 잡으면 평상시에 아마 이 연습이 충분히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이 검지 엄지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이 두 손가락에. 그렇다면 swing을 할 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시 2번으로 바로 가게 되면서 공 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먼저 항상 중지와 약지 그리고 손바닥 경계선 이 부위에 먼저 1차적인 힘이 가해지고 그 다음에 던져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다이렉트로 2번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주는 항상 1번 부위를 느끼고 그 다음에 던지셔야 하는 거예요. 자, 제가 실제로 한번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클럽은 7번 아이언인데, 자, 던지기 동작으로 한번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1번, 2번, 1번, 2번, 최대한 중지, 약지. 골프 그립은 다섯 손가락으로 잡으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바로 왼손 세 손가락, 중지, 약지, 소지, 그리고 오른손은 중지, 약지, 총 이 다섯 손가락으로 잡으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오늘 배운 이 오른손 약지, 중지 이 두 손가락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뭐 연습하실 때도 제가 알려드렸지만 운전하실 때 또는 집에서 공을 항상 소지하고 다니시면서 저희 흔히들 뭐 이렇게 악력 키운다고 하잖아요. 이 공 하나 잡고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자꾸 쥐어보세요. 이쪽에 힘을 자꾸 키우시다 보면 저절로 클럽을 잡을 때도 이 본능적으로 그냥 약지 중지에 힘이 들어가게 돼요. 근데 이런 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잡자마자 바로 이 검지 엄지 쪽, 특히 또는 검지 중지 쪽, 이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세요. 거기가 아니라 중지 약지 이 두 손가락 꼭 기억해 주시고 실제 swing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